안녕하세요. 버추얼 페이지입니다. 오월 오 주차 버추얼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이세계 아이돌이 이 년 만에 신곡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모집 기간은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스텔라이브 삼 기생 클리시와 애니플러스샵이 칠월 삼일부터 콜라보 카페를 개최합니다. 하나코 나나와 아오쿠모 린이 방치형 모바일 게임 달토끼 키우기와 콜라보를 하였습니다. 이터널 리턴 콜라보 업데이트 기념 방송을 진행하였으며 쿠폰 코드 입력을 통해 콜라보 코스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카네 리제가 보컬로 참여한 미로의 신곡 목숨이 발매되었습니다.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와 함께 단편 소설이 공개되었습니다. 허니추러스가 유월 칠일부터 복귀하여 방송 활동을 재개합니다. 루나테일 소속 미사키 하루, 소라호시 카렌, 아야나레나 세 명이 계약 종료 후 개인세로 전환됩니다. 버추얼헤르츠 소속 이큐가 치지직으로 이적했습니다. 리레볼루션이 리레볼루션 스쿨라이프의 펀딩 육백 퍼센트 달성을 기념하여 포토이즘과의 콜라보를 진행합니다. 스타게이저 소속 디아나의 공식 단편 비주얼 노벨 버추얼 스쿨라이프가 스토브 스토어에 발매되었습니다. 플레이브가 종합 엔터테인먼트 어워드인 아시아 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 이공이오에서 이관왕을 달성했습니다. 홀로라이브 소속 아마네 카나타가 첫 번째 솔로 라이브 락 온을 개최합니다. 팔월 십삼일 도쿄 아리아케 아레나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홀로라이브의 월드 투어 콘서트 지역에 서울이 포함되었습니다. 첫 공식 내한 공연으로 고정 출연진은 모모스즈 네네, 크레이지 올리, 모리 칼리오페, 아이리스, 네리사 레이븐크로프트이며 도시마다 서로 다른 special guest가 두 명씩 추가됩니다. 이상 오월 오 주차 버추얼 소식을 마칩니다. 버추얼 페이지였습니다.